할렐루야. 사순절 회개기도 열세 번째 시간으로 탐욕에 대해서 회개하기 원합니다. 내 안에 욕심과 탐심이 오늘 이 시간 회개할 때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먼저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탐욕과 관련된 죄를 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나와 내 가정에서 역사하고 있었던 나쁜 탐욕에 대한 모든 죄의 뿌리와 근원까지 밝게 알려주셔서 빠진 것 없이 모두 다 회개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화면을 보면서 이 시간 탐욕에 대해서 욕심과 탐심에 대한 죄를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고백하며 회개하기 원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제가 탐욕과 관련하여 지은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탐욕, 즉 욕심과 탐심과 관련된 주님의 명령에 탐욕을 부리는 자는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라. 탐욕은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하셨습니다. 탐욕을 부르지, 부리지 말라 하신 이유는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만들고 욕심이 다툼을 일으키고 욕심 때문에 거짓을 행하게 되고 욕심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하고 욕심에 끌려 미혹되어 시험에 들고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는다. 탐심은 우상 숭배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게 되고 욕심은 파멸과 멸망을, 멸망에 빠지게 한다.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한다. 탐심의 죄악으로 하나님께서 노하시고 치시며 얼굴을 가리고 노하셨다고 하셨으며 욕심을 따라 사는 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은 저주의 자식이요 욕심대로 행하는 자의 아비는 마귀라고까지 말씀하셨고 탐욕을 부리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경고하셨고 하나님께서 욕심 부리는 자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신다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탐욕을 품고 울며 고기를 찾은 결과가 하나님의 진노가 심히 크셔서 큰 재앙으로 치셨고 죽이셨음을 성경을 통해 보면서도 저는 탐욕으로 음식을 구하여 하나님을 시험했고 탐욕이 심하며 족한 줄을 모르게 모르는 개가 되었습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하셨는데, 그런데 저는 겁없이 욕심과 탐욕에 빠져 살았습니다. 저주의 자식처럼 살았습니다. 이 큰 죄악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같이 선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탐심에 대한 모든 죄가 이 시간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나는 탐욕과 관련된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명한다. 나와 내 집 가정에서 집 짓고 활동하는 탐욕 세력의 집은 지금 다 폭파될지어다. 탐욕과 관련된 악한 세력들은 지금 다 떠나갈지어다. 이제 나와 나의 가정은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케 되었고 사탄과는 상관없음을 선포한다. 나에게 욕심을 주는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내 가정에 항상 거하시는 나의 주인이심을 선포하노라. 아멘. 이 시간에 탐욕에 대한 죄를 회개하기 원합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는다 하셨습니다. 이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가져옵니다. 욕심 때문에 내 삶이 무너지고 탐심 때문에 하나님을 떠났던 삶을 이 시간 회개하기 원합니다.
탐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까지 시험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오게 하는 그 모든 재앙이 우리 가정에서 그리고 내 안에서 완전히 소멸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안에 욕심과 탐욕, 탐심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상숭배였습니다. 이것이 나를 무너뜨렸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하게 하는 요소였습니다. 나를 자랑질하고 나를 나타내며 나를 높아지게 만들려고 했던 이 탐욕, 탐심, 욕심, 예수의 이름으로 다 사라질지어다. 이 시간 선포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